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주TV의 서주입니다. 저는 제가 문구점에 갔는데요. 브롤스타즈 피규어 이렇게 두 종류를 팔고 있더라고요. 브롤스타즈 피규어 1탄과 2탄 이렇게 두 개를 팔고 있는데 제가 1탄이랑 2탄을 한 개씩 샀어요. 2탄은 다 팔리고 한 개 남은 걸 제가 샀고요. 1탄은 많이 있어가지고 하나 샀는데 이제 제가 이거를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빠가 오면은 이따가 조금 들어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1탄과 2탄을 개봉을 해볼 건데 아빠와 가위바위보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빠는 1탄, 저는 2탄이에요. 안 내면 진다가 빠뽀. 자, 아빠가 이겼으니까 1탄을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제발, 제발, 크로우, 크로우, 크로우. 오! 오, 크로우다! 자, 여러분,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크로우가 나왔습니다. 오, 정말 크로우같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네요. 카드는 셸리, 스파이크, 콜트가 나왔네요. 자, 어우, 뭐야. 여기 이렇게 뚫려 있었구나. 뚫려 있었어요? 아하. 자, 뚫려 있어가지고 저쪽에 못 넣고 일단은 크로우가 나왔습니다. 자, 2탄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2탄에는 과연? 오! 오, 미스파이 발리가 나왔습니다. 오, 정말 색깔이 없었나봐요. <laughs> 색깔이 없었나봐요. 네, 뭐가 묻어있고 그런데 그래도 퀄리티는 나쁘지 않네요. 자, 카드는 뭐야? 카드는 셸리, 프랭크, 스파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laughs> 스파이크랑 셸리는 중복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브롤스타즈 피규어 깡을 해봤습니다. 자, 크로우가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크로우 갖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